마태복음 십 장 삼십육 절 καὶ ἐχθροὶ τοῦ ἀνθρώπου οἱ οἰκιακοὶ αὐτοῦ. 그리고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예수님께서 앞에서 평화를 주러 온 것이 아니라 이 땅에 검을 주러 왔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 복음 때문에 가족 간에도 불화가 일어날 것이다 라고 앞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본문에서는 사람의 원수가 원수들이 직역을 하면 그의 가족이 된다, 가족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중간에는 me verb, eimi verb, 영어로 치면 비동사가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εἰσιν 또는 ἔσονται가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무엇무엇이다 또는 뭐뭐일 것이다. 그런데 헬라어에서는 주어와 주격 보어를 나타낼 때 순서가 있습니다. 먼저는 명사와 형용사가 있으면 명사가 주어가 되고 형용사가 주격 보어가 됩니다. 그리고 명사와 같은 명사일 때는 관사를 가진 쪽이 주어가 됩니다. 그리고 대명사와 명사가 있을 때는 대명사가 주어가 됩니다. 그래서 본문에서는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이렇게 번역을 하였지만 사실은 주어는 οἱ οἰκιακοί가 됩니다. 그의 가족들이 관사가 포함되어 있는 명사가 주어가 되고 그들이 그의 가족들이 바로 사람의 원수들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이 맞습니다. ἐχθροί는 ἐχθρός가 형용사입니다. Hateful. 그런데 이 형용사가 명사처럼 쓰여서 hateful 하는 사람이라는 뜻이 됩니다. 본문에서는 복수 형태이기 때문에 원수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